즉시 뜨거운 물, 탱크리스 순간 온수기. 이 제품은 짜튼의 전기 주방 온수기 탭입니다. 이 제품은 탱크리스 순간 온수기로 즉각적으로 뜨거운 물을 제공해주는 기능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제품 스펙을 살펴보면 틴트 관련 화학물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에이씨 전원으로 간편하게 작동합니다. 뜨거운 물이 필요할 때마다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죠. 주방에서 요리나 설거지를 할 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. 간편한 설치와 사용법 덕분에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겠네요. 전기 주방 온수기가 필요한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Fudeer의 이백이십 볼트 전기 온수기입니다. 이 제품은 주방 수도꼭지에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는 인스턴트 온수 탭 어댑터로 욕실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이 마음에 드는데요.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에이씨 전원으로 작동하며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주방이나 욕실에서 즉각적인 온수를 필요로 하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편리한 생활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Fudeer 전기 주방 온수기 수도꼭지입니다. 이 제품은 인스턴트 핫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필요할 때 즉시 뜨거운 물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삼천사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난방이 가능하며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죠. 냉난방 모두 지원하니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틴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성도 확보되어 있습니다. 이백이십 볼트 전원으로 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주방에서의 편리함을 한층 높여주는 제품입니다. 효율적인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